안녕하세요. 차의과대학교 통합의학대학원 교수 이영좌입니다. 오늘은 컬러테라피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준비해봤어요. 컬러테라피는 이미 다들 들어보셨죠? 생활 속에 가득 지금 제 주변으로도 너무 많은 컬러들이 넘치고 있는데요. 삶 속에서 컬러는 뺄 수가 없고 우리의 생명과 직결되어 있는 게 바로 빛과 컬러이기 때문에 컬러의 얘기에 대해서는 이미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컬러 테라피의 대표적인 영역으로는 우리에게 어울리는 컬러를 찾아서 의상이라든가 인테리어를 꾸미는 것, 그리고 내 마음의 어떤 느낌에 따라서 그때그때 컬러가 가지고 있는 메시지를 활용하는 것, 그리고 기업에서는 브랜드 이미지를 컬러를 사용해서 자신만의 독특한 아이덴티티를 구축하죠. 예를 들면 삼성이 블루 컬러를 쓰거나 코카콜라가 레드 컬러를 쓰고, 이런 어떤 자기만의 칼라 브랜드 이미지를 가지고 다양한 마케팅을 벌이죠. 이것들도 칼라 테라피의 아주 중요한 한 분야예요. 이런 분야들이 칼라 테라피의 전 분야, 그렇지 않다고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칼라 테라피의 세계에서는 많은 다른 부분을 다룰 겁니다. 저는 칼라 테라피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조금 다른 분야였는데요. 제가 칼라에 대한 신비로움을 느낀 거는 오라라고 하는 인체에서 펼쳐지는 빛, 마치 북극광에서 극광의 오로라가 이 대기층에서 전자들의 부딪힘이 일어나면서 일어나는 아름다운 칼라처럼 인체 주변에서도 생명전자들의 흐름이 바깥층과 부딪히면서 일으키는 어떤 주파수의 영역에서 컬러가 드러나는데, 그 컬러들을 바라보면서 와, 이렇게 아름답고 신기한 컬러들은 도대체 어떤 이유로 우리 몸에서 나오고 어떤 이야기를 어떤 느낌으로 받아들여야 되는지 이런 게 궁금했었어요. 또 긴 시간 임상을 통해서 제가 경험한 바로는 내면의 문제, 무의식과 잠재의식의 문제와 관계가 있어요. 우리는 자석이 쇠붙이를 끌어당기는 힘의 원리를 이미 알고 있어요. 자기력이죠. 그런데 사람도 무엇인가를 끌어당긴다는 뜻은 그 사람의 내면에 어떤 강력한 힘이 있다는 것이죠. 그 힘이 자신이 의식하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많은 것들을 끌어당기고 있는 거고, 바로 그 의식하지 못하는 상태, 무의식과 잠재의식 속에는 시나리오가 누구나 있는데, 그 시나리오가 자기 파괴적이고 부정적인 어떤 시나리오를 스스로 자기도 모르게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끌어당김을 아무리 의식적으로 좋은 걸 끌어당기고 싶어도 이 무의식 속에, 잠재의식 속에 가지고 있는 강력한 시나리오의 힘들이 원치 않은 것들을 끌어당기는 것들을 굉장히 잘 관찰할 수 있었어요. 조금 놀랬고 충격도 받았어요. 와, 의식의 힘은 정말 미약하구나. 보이지 않는 잠재의식, 무의식의 힘이 너무나 큰 영향을 미치고 있구나에 한편으로는 좌절감, 한편으로는 당혹감을 느꼈어요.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돕지? 사람들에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시나리오를 깨닫게 해줘야 돼. 좀 더 긍정의 시나리오로 세포, 60조 세포가 모두가 제대로 된 시나리오로 세팅돼서 설계돼서 강력한 하나의 조율된 힘으로 끌어당김을 하도록 도와야 해. 이게 내 역할인가 보다 라고 깨닫게 됐어요. 그리고 도구를 찾았어요. 이것들을 설명하기 쉽고 알기 쉽고 모두에게 나누기 쉬운 도구가 있을 텐데 그게 무엇일까 라고 찾다가 발견한 게 바로 컬러였습니다. 빛과 컬러는 제게는 삶을 치유하고 보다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근원의 치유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굉장히 중요한 깨달음이 오면서 제게 컬러에 대한 연구는 상당히 의미 있는 연구가 되었어요. 무의식을 다스리는 언어, 무의식을 지배할 수 있는 파워 인포메이션, 그것이 바로 빛과 컬러라는 사실을 깨닫고 여러분들에게 주고 싶은 얘기가 참 많아요. 이 끌림의 법칙은 정말 큰 파워를 발휘하는데 긍정의 시나리오와 설계도를 가지고 힘을 발휘할 때와 부정의 시나리오를 가지고 힘을 발휘할 때 분명히 다르다는 거를 여러분들은 생활 속에서 어쩌면 이미 경험해서 알고 계실 수도 있어요. 자, 그렇다면 다음 많은 동영상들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내 자신의 설계도를 점검하고 어떻게 하면 좀 더 긍정의 시나리오를 갖게 될 것인가에 대한 노력을 함께 해나가는 시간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동영상을 준비했어요. 기대해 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동영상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